띠 궁합, 정말 믿어도 될까? 많은 사람들이 띠 궁합만 보고 사랑의 궁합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띠만 보고 궁합을 말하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우선 자신의 배우자 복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배우자 복이 50점인데 90점짜리 인연을 바라본다면 애초에 만나기 어렵고 만나도 지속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운명학에서는 사람은 사주의 틀을 벗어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배우자 복이 약한 사람도 좋은 궁합을 만나 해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두 사람의 오행이 상생상합하고 서로의 부족한 기운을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띠 궁합은 너무 단순하다는 것. 쥐띠는 용띠 원숭이띠가 좋다. 4살 차이는 궁합을 볼 필요가 없다. 이런 말들은 전통은 있지만 정확도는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활용법은 있습니다. 두 사람 중 딱 한 사람의 사주만 정확히 알면 그 사람에게 필요한 오행을 기반으로 상대의 띠를 참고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정확도는 떨어집니다. 궁합을 제대로 보려면 배우자 복 여부, 두 사람의 일주관계, 서로가 필요한 오행 보완, 이별 단명 등 불운 요인 여부, 이 네 가지를 반드시 함께 봐야 합니다. 결론! 띠만 보고 궁합을 판단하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사주 전체로 입체적으로 봐야 사랑과 결혼의 진짜 기륭을 알 수 있습니다.